케이티 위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준비했습니다. 일 번 타자 우익수 멜 로하스 주니어, 이 번 타자 좌익수 김민혁, 삼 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입니다. 사 번 타자 일루수 문상철, 오 번 타자 포수 장성우, 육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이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 일 승 이 패, 육 점 공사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구 이닝당 삼진 삼 점 이 개. 일 번 타자 중견수 김지찬, 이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삼 번 타자 일루수 데이비드 맥키넌, 사 번 타자 삼루수 김영웅입니다. 오 번 타자 이루수 류지혁, 육 번 타자 유격수 이재현. 시즌 아홉 경기 오십이와 삼분의 일 이닝 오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점 공육의 평균 자책점.
아, 천종성 저건 빠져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 이 구째를 받아쳤습니다. 약간 막힌 타구가 좌전 안타로 연결이 됩니다. 로하스 일 루까지 첫 타석은 좌전 안타입니다. 치는 타자를 앞으로 몰아놓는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아, 삼 루 옆을 빠져나갑니다. 좌전 안타 기록을 하는 김민혁, 연속 안타가 나오는 케이티 위즈 무사 주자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육 점 공팔로 구예요.
높이 떴습니다. 일 루 쪽 파울 지역. 맥키넌이 천천히 따라갑니다. 아, 잡았나요?
오!
오, 잡았군요. 데이비드 맥키넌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가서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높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문상철 선수입니다. 바깥쪽 밀었습니다. 일, 이 간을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로하스는 삼 루 돌아 홈까지, 그리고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케이티 위즈. 장성우의 일 타점 적시타, 선취 득점에 케이티 위즈가 성공을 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헛스윙에 삼진 아웃. 장성욱의 일 타점 적시타를 허용을 했습니다. 케이티 위즈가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케이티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수가 없겠죠.
맞아요.
그 특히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중견수 키를 넘겼습니다. 펜스를 직접 때립니다. 단숨에 이 루까지 성큼성큼 들어갑니다. 맥키넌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그렇죠. 사실은
투아웃 이후에 두 명의 주자가 루상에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운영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투수 원바운드 잡았습니다. 투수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처리가 되는 류지혁 선수입니다. 류지혁 투수 앞 땅볼로 물러나면서 잔루 일 루와 이 루. 투볼 노 스트라이크 삼 구째. 삼 구 투수 옆 강하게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이 회 말 삼성 라이온스의 공격, 선두타자 이재현의 중전 안타, 무사주자 일 루가 됩니다.
큰 힘이 될 겁니다.
강하게 잡아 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오른쪽 펜스 상단 강하게 때렸습니다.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무사 주자 이 루와 삼 루가 됩니다.
그 선수들이 이대 때에
낮은 공을 공략합니다. 우익수 방면입니다. 우익수 로하스가 잡았고 삼 루 주자 홈으로 출발을 합니다. 균형을 맞춥니다. 삼성 라이온즈 강민호의 희생플라이로 점수 일 대 일, 승부는 원점으로 빠르게 돌아갑니다.
있지만 지금 아, 데이터 분석팀 아,
높은 공을 강하게 잡아당기는 김헌곤, 좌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삼 루가 되었습니다. 이게 맞추셨네요. 높이 떴습니다. 멀리 뻗지는 못합니다. 중견수가 중견수가 기다렸다가 타구를 잡았고 삼 루 주자 출발합니다. 홈까지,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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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홈에서 아웃!
방향도 홈플레이트 왼쪽으로 들어왔고요.
어우, 바로 뭐 결과가 나오는군요.
아,
예, 원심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홈송구가 아주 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홈플레이트 기준으로 오른쪽이 아닌 좌측으로 왼쪽으로 왔기 때문에 정확, 아, 정확하게 태그하는데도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닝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이재현 선수가 햄스트링 약간 좀 불편함을 느껴서 빠졌고, 어, 김재성 선수가 이 루 자리 들어갔고,
그렇죠. 네. 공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아니라 횡으로 뛰는 이런 부분들의 어떤 변화를 주는 거예요.
아, 라인 안쪽에 타구가 들어갔군요. 강백호 이 루 타코스입니다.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투아웃 이후긴 합니다만 강백호, 오!
오,
음.
그렇죠. 아, 좀 안 좋네요.
아, 허리 쪽 같은데요.
아,
등 쪽.
아, 그러네요. 허리 쪽이네요.
연습 투구를 몇 번 해본 이후에 일단은 그대로 마운드를 이어나가는 원태인 선수입니다. 풀카운트.
아, 몸쪽 들어가네요.
잡아당겼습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습니다. 홈까지 균형을 케이티 위즈가 먼저 무너뜨립니다. 장성우의 일 타점 적시타, 점수 이 대 일로 케이티 위즈가 앞서 나갑니다. 투수 강하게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케이티 위즈가 더 가져갑니다. 황재균의 일 타점 적시타, 점수는 삼 대 일 두 점 차입니다.
음, 아, 보이시, 보여지네요.
삼 루 정면으로 가는 타구, 배정대 삼 루 라인 드라이브로 물러나면서 두 점을 더 추가하면서 삼 대 일로 케이티 위즈가 앞서 나갑니다.
굉장히 멀고 높게 느껴졌습니다. 낮은 공을 밀어냅니다. 좌측 라인 안쪽 깊숙한 타구가 나왔습니다. 이 루타 코스입니다. 김민혁 이 루, 이 루까지 단숨에 들어갑니다. 무사 주자 이 루, 또다시 주자 스코어링 포지션까지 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강백호의 기록입니다. 투수 원바운드 삼 루 선택, 삼 루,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아웃. 삼성도 선행주자를 먼저 선택을 하고 김민혁을 삼 루에서 아웃 처리시켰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박병호 선수가 아마 큰 역할을 할 겁니다.
파울티 삼진, 그리고 일 루 주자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브 됐습니다. 바깥쪽 타이밍을 빼앗았습니다. 투수 앞 원바운드, 투수 잡아서 일 루. 이번 타석 승부에서는 원태인이 장성우를 투수 앞 땅볼로 처리합니다. 사 회까지 육십일 점 사 퍼센트로 스트라이크 비율이 약간은 오늘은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스트라이크 비율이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거든요.
신인 선수잖아요.
그렇죠?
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공 툭 갖다 맞췄습니다. 좌익수가 다가섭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김지찬 좌익수 플라이.
자리를 이제 부상 없이 이제 시즌을 끌고 간다면
유격수가 주어들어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처리가 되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구자욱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어, 육청명 선수가 오늘 경기 첫 삼 점 엄태 이닝을 만들어냈네요.
저희가 얘기했던 오해를 일단 넘겼어요.
넘겼습니다. 일곱 경기 이십구와 삼분의 이닝 이 승 일 패 일 홀드 사 점 칠구 평균 자책점. 바깥쪽 공을 잡아당겨서 오른쪽 라인 안쪽에 타구를 집어넣었습니다. 이 루타 코스 로하스 이 루, 이 루까지 단숨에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시즌 열여덟 경기 구와 삼분의 이닝 일 홀드가 있습니다. 오 점 오구 평균 자책점 분명하게 나뉘는군요.
그렇죠? 네.
확실히 좌타자에겐 장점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이번에 좌전 안타를 허용을 합니다. 이 루에 또 로하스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삼 루. 조용호 대주자가 들어가는군요.
공을 던질 수도 있고요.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 땅볼 이 루 잡아서 이 루, 이 루에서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볼이 뒤로 빠져나갑니다.
아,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까지. 강백호는 이 루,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한 점을 케이티 위즈가 더 추가합니다. 점수 사 대 일 석점 차로 앞서 나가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삼성의 내야진들이 병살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이 좀 바빴어요.
아, 네.
음,
음, 아웃으로 그대로 원심 그대로 인정이 됐습니다.
베이스에 발이 붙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무 경기 이십삼 이닝 일 승 일 패 일 홀드 사 점 칠공 평균 자책점 일.
컸고요.
이 루 땅볼 힘없는 타구입니다. 이 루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되는 문상철 선수입니다. 케이티가 한 점을 더 추가하면서 석점 차가 됩니다. 사 대 일로 케이티가 앞서 나갑니다. 이병헌 선수가 포수 마스크를 강민호로부터 이어 받아서 마스크를 쓰게 됐습니다. 어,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좌전 안타 기록하는 황재균. 오늘 두 번째 타석에 이어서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초구를 받아칩니다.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가 기다렸다가 앞으로 천천히 나오면서 타구를 잡았습니다. 배정배 중견 플라이. 바깥쪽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출발합니다. 삼 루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 일 루와 삼 루. 몸쪽 깊은 볼. 결국 볼넷. 투아웃 주자는 만루가 됩니다. 시즌 열두 경기 이십일 구와 삼분의 일 이닝 일 승 이 패 십 점 구칠의 평균 자책점까지 와 있는 이승민입니다. 바깥쪽 낮은 볼입니다.
음.
결국 밀어내기. 케이티 위즈가 밀어내기로 한 점을 더 가져갑니다.
아, 지금 삼성의 배터리가 또 젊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네, 삼 구만원 조용호. 강한 타구 일 루 막았습니다. 투수에게 투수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베이스 커버를 빠르게 빠르게 이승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밀어내기로 케이티가 한 점을 더 추가했습니다.
안정감 있게 오늘 게임 운영입니다.
김태훈 대타입니다. 이 구째를 받아쳐서 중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대타 김태훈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케이비 타진에서 이 루 잡지 못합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이 루. 삼 구 유격수 키 넘겼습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한 점 만회 삼성 라이온즈 점수 오 대 이 석점 차가 됩니다. 다만 삼 루까지 들어간 이후에 비디오 판독 요청이 있었고 어, 그대로 세이프 그대로 다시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예, 시즌 열여덟 경기 이십일 구와 삼분의 이 이닝 삼 승 이 패 사 세이브가 있습니다. 사 점 오칠 평균 자책점. 여기 오늘 마운드에 빠르게 선택을 한 케이티 위즈입니다. 김영우 풀카운트까지 갑니다.
타자 입장에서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풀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김영웅, 라이온스파크의 새로운 영웅 김영웅입니다.
야,
추격의 스리런 홈런, 시즌 열두 번째 홈런입니다.
참 박영규 선수의 슬라이더가 한복판으로 들어가면서 정말 완벽한 타이밍으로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김영웅의 동점 스리런, 승부는 원점으로 오 대 오입니다. 어우, 뭐 한두 번 하신 분이 아니네요.
아, 다 하시네요. 네.
예. 정확하게 뭐 노래 응원가 따라 부르면서 강한 타구, 이번에도 안타를 만들어내는 김태훈입니다.
<laughs>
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삼 구째 삼진 아웃. 오늘 승부는 구 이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연장으로 오늘 승부 접어들겠습니다. 오,
어,
천성호의 집중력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볼넷을 얻어내는 천성호입니다. 투 앤 투. 일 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
손이 아닌 땅에 태그가 됐느냐.
아. 세이프로 원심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군요.
아, 그러네요.
아, 그리고 태그하는 과정에서 김영웅 선수 손 쪽이 약간 좀 틀어진 것 같습니다.
아,
전병우 선수가 이렇게 되면 들어가야 되는, 삼성에서는 쓸 수 있는 야수 카드는 전병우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주자 이 루까지 로하스 투수 옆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결국 균형을 케이티 위즈가 무너뜨립니다.
자,
점수 육 대 오, 케이티 위즈가 다시 한 점을 앞서 나갑니다. 번트 모션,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아서 일 루 타자 주자 처리. 그 사이 일 루 했던 주자는 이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이 루. 강백호는 고의사구로 일 루. 짧은 타구 바운드가 됩니다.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일 루 주자를 이 루에서 먼저 처리합니다. 삼 루, 어, 삼 루 막지를 못합니다.
어,
두 명의 주자가 홈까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케이티 위즈 점수 팔 대 오 석점 차. 삼성 입장에서는 너무나 뼈아픈 수비 실수가 나오는군요. 두 명의 주자가 모두 홈까지 들어옵니다.
야,
황재균이 유격수로 갔죠.
황재균 유격수죠.
예예.
아, 그러네요.
황재균 유격수, 천성호가 이 루, 오윤석이 삼 루로 이동을 했습니다.
제
이병헌 일 루, 아, 이것도 걷어 올립니다. 그리고 베이스를 직접 밟습니다.
아,
바로 이런 부분인 거예요.
맞아요.
예.
전을 허용하지 않는 점수였거든요.
높이 뜹니다. 김헌곤의 타구, 중견수 배정대, 배정대가 오, 이루수가 처리하는군요. 배정대가 달려나왔습니다만 이 루 플라이. 이렇게 해서 오늘 길고도 길었던 승부가 마무리가 됩니다. 연장 승부 끝에 케이티 위즈가 팔 대 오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